알리익스프레스 추천 접이식 전기 킥보드 모음. 성인용 접이식 전기 킥스쿠터 HX X6는 350W의 강력한 모터와 36V 배터리를 장착해 최대 시속 25km/시간로 주행할 수 있습니다. 7.5W의 배터리 용량 덕분에 한 번 충전으로 40에서 60km를 주행할 수 있어 일상적인 통근이나 짧은 여행에 최적입니다. 특히 6.5인치 타이어는 안정적인 주행을 지원하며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보관과 이동이 간편합니다. 남성을 주요 대상으로 설계된 이 제품은 실용성과 편리함을 모두 갖추고 있어 도심에서의 이동수단으로 매우 추천할 만합니다. HX X8 전기 스쿠터는 성인용으로 설계된 강력한 모델입니다. 10인치 타이어를 장착해 안정적인 주행을 자랑하며 350W의 파워풀한 모터로 최대 40에서 60km의 주행거리를 제공합니다. 접이식 디자인으로 휴대가 간편하고 자체 밸런스 기능 덕분에 초보자도 쉽게 다룰 수 있습니다. 36V의 10AH 배터리는 긴 주행시간을 보장하여 도심에서의 이동수단으로 매우 적합합니다. 전기 킥스쿠터를 찾고 있다면 HXX8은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 제품은 성인용 접이식 전기 킥스쿠터 HXX10입니다. 이 스쿠터는 2000W의 강력한 모터와 48V 전원을 갖추고 있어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11인치 타이어는 안정적인 주행을 도와주며 충전 한 번으로 60에서 80km까지 주행할 수 있습니다. 특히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휴대성과 보관이 용이해 실용적입니다. 남성에게 적합한 이 모델은 일상적인 이동수단으로 매우 유용할 것 같습니다.